어제 비가 왔었는데요. 이제 맑아져가지고 해가 나서 되게 햇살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숲속이 많이 녹아서 이제는 파릇파릇한 것도 많이 보이고요. 여기는 한국이랑 다르게 되게 많이 늦어가지고요. 아, 여기 또 되게 많이 뭐가 또 파먹었네요. 그 여기 밑에는 여기에 옷솔버섯들이 되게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요 나무 전체에 전부 다 이렇게 옷솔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좀 깊숙한 숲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헌터 일 호님 <laughs> 아예 안 보여요. 저도 얼른 쫓아갈게요. 우리는 땅끝 Hunters! 여기가 이 나무 쓰러져 있는 게 너무 많고 가문비나무는 또 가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를 극복하고 나가는 게 <laughs> 너무 힘든 일이에요. 가자. 어, 어 여기 있다 이거. 여기에 다람쥐들이 솔방울 까먹은 거. <laughs> 자, 조심해서 잘 넘어가 볼게요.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그냥 송진이, 송진이 촌농처럼 떠, 떨어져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가 엄청나게 아팠나 봐요. 어, 어이구, 세상에 마상에. 아니, 근데도 얘네, 얘가 건강하네.
그러니까.
어, 나무가 왜 이렇게 이파리가 하나도 없거든요. 저렇게 막 너무 많이 아프면. 근데 나무 이파리들이 저 위에 보니까 이파리들이 되게 무성한 거 보니까 이렇게 지, 자기가 잘 치료해가지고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애썼다, 야. 잘 자라려무나.
아우, 촌농이 완전 촌농처럼 돼 있네요. 송진이.
뚝딱 뚝딱 깊은 산속에서
여기에 보니까 여기 백영지들이 되게 많이 자랐는데 이 끝부분은 거의 먹었어요. 여기 작아, 작게 자랐던 애들은 다 여기 잘려져 나간 모습들도 보이고요. 그러니까 동물들이 이걸 또 먹고서 겨울을 난 것 같아요. 겨울을 났는지 아니면 새로운 봄을 맞이했는지 모르겠으나 서로 같이 여기서 이제 동물들도 먹고 또 얘네들은 또 써서 이렇게 썩어서 또 양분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구멍들이 되게 많아요. 이 나무 밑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런 데에는 아무래도 다람쥐들이 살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무슨 곰이 살진 않겠죠. 구멍이 그렇게 <laughs> 크진 않으니까.
토끼야, 토끼야, 산속의 토끼야.
아, 여기에 잔나비가 얘도 자라고 있어요. 빵빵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나무가 엄청 커요. 그러면은 요 근처에 또 뭐가 있을 거예요. 부러진, 아, 여기 있네요. 저 부러진 것 같아요. 부러진, 여기에, 여기 부러진 둥치에, 나무 둥치에 여기에 이렇게 많이 많이 자랐어요. 네, 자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는 조금 더 자란 모습이에요. 아주 크진 않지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밑에도 볼까요? 보였습니다. 쑥쑥 커라. 아이고, 요 뒤에는 대물이었는데요. 노균이 이렇게 됐네요. 확실히 나무가 커야지 얘네들도 커요. 저 옆에도, 저 옆에도 저렇게 노균이 됐네요.
사이즈가 한 이 정도는 되고 또 거의 많이 좀 사가야지 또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와, 여기도 나무, 나무들을 갖다가 완전히 벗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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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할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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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나무가 크지도 않은데 이 할퀸 자국, 자국들이 그냥 끝까지 낭자합니다. 또 이렇게 동물들이 또 있는 흔적을 또 느끼죠. 여기는 꽤 많이 매달아 놨죠. 여기서 꽤 많이 나와요. 자, 저도 도와서 수액 채취할게요. 이 수액 채취하다 보니까 아, 여기 다, 여기 보니까요. 매우 많이 상했어요, 자작나무가. 근데 여기에 털 느타리 같아요. 털 느타리가 여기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요 위에는 말라가지고요. 건조가 되었어요. 털 느타리가 이게 새로 난 걸까요? 아니면은 <laughs> 원래 이 얼음 속에서 얼었다가 이게 해동이 된 걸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만 이렇게 상태가 좋게 여기 느타리가 있습니다. 털느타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신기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액이 나와가지고요. 저희 이렇게 채취해서 가요. 그리고 이걸로 이제 버섯차도 달여 마시고 음식도 이걸로 만들어요. 주스도 이걸로 갈아 마시고 밥물로도 쓰고 찌개도 만들고 국도 끓이고 그렇게 한답니다. 여름까지 저희 식수가 될 거예요.
어, 빗소리가 점점 더 커지는데? 어, 해는 나. 어, 여우가, 여, 정말 여우가 시집을 갔나 봅니다. 예, 거의 했어요. 거의 다 했는데, 우박이 오고 있어요. 우박이. 소리가 엄청나게 커가지고요. 이게 뭔 소리고 그랬더니 우박이 떨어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큰 우박이. 이제 거의 다 해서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더니 이게 무슨 일이고. 뭔 일이겠어요, 이게. 자, 우리 이렇게 수확을, 자작나무 수액을 저만큼이나 많이 했어요. 일곱 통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도 숲속 여행 끝! 아, 이제 바깥으로 나왔어요. 수고했습니다.